요즘 농어촌 지역에서는 외국인 노동자가 없으면 작업이 힘들다고 할 정도인데 이 상당수가 미등록 이주 노동자들입니다. 불법 체류자로 불리는 이들을 한 명이라도 더 확보하기 위해서 농어촌 지역에서는 그야말로 인력전쟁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농어촌 지역의 인력전쟁과 이주 노동자의 인권 침해 실태, 또 이를 방관하는 정부의 정책을 고발합니다. 최혜진 기자입니다.
농지 위에 비닐하우스 두 개 동이 설치돼 있습니다. 농업법인 간판까지 내걸었지만 농산물은 없고 틈새로 가건물과 술상자가 보입니다.
이 안에 오십 명이 있는 겁니다. 금막이 이렇게 막 청구르네요. 빨래 막 맥주 네, 백 장 입고 오죠. 네. 다 이걸 타고 이제 다니는 거죠.
철제 울타리 사이로 외국인들이 걸어 나오고 밤이 되자 승합차들이 속속 도착합니다. 미등록 이주 노동자 수십 명을 데리고 농가에 인력 중개를 하는 무허가 인력 소개소입니다.
말, 말, 말씀하시고 이런 거
여기 안에 외국인들이 좀 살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수술, 수술 일부러 쓰고 있어요. 아주 합법을 하고 싶죠. 우리는. 이걸 합법 안 되니까.
이 같은 인력업체는 외국인이나 중간 브로커에게 돈을 주고 미등록 이주 노동자를 모집해 농가에 공급하고 수수료에 숙박비까지 받아 챙깁니다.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통해 이주 노동자 구인 구직이 이루어지는 불법 노동의 직거래도 확산하고 있습니다. 무법 천지가 된 농어촌. 하지만 농민들은 이런 불법이 아니면 농사를 지을 수 없습니다. 실제 한 조사 결과 작물 재배업 농가의 구십일 퍼센트가 미등록 이주 노동자를 고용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농민들 반발 때문에도 못하죠, 지금 단속을. 이 애들이 다 없어지면 농사 자체가 안 되니까.
인건비는 하루에도 몇만 원씩 올라 수확철이면 인력업체가 부르는 게 값이고 이마저도 구하기가 힘듭니다.
오늘 이십 명 오라 했는데 열두 명 왔죠. 나는 지금 십칠만 원까지 올린다고 지금 예상하고 있어요. 그냥 수확 안 해보려고.
최근에는 취업비자로 일하는 합법 이주 노동자들마저 농어촌을 이탈하고 있습니다. 근로 환경이 더 낫고 돈을 더 주는 제조업으로 가기 위해서 불법을 선택하는 겁니다. 이 미나리 단지에서도 합법 이주 노동자 삼분의 이가 사라졌습니다.
가보니까 애기들 너희가 이탈해보고 이제 둘이 저희만 있는 거요. 어메, 엄두도 안 나대. 이제 미나리는 나야 되지. 그냥 환장했어.
바다에서는 이탈한 이주 노동자를 뺏고 빼앗기는 상황까지 벌어졌습니다.
조기투망 이쪽으로 돈을 많이 주면서 데리고 가버리니까 간 애들을 전화 통화해가지고 따블로 따블로 주겠다 이렇게 해서.
외국인 고용의 독점적 알선책인 정부는 그러나 이런 상황을 방치하고 있습니다. 농업 이주 노동자들은 각종 노동관계법조차 적용받지 못한 채 차별받고 있습니다.
예, 정부가 더 이상 핑계를 대서는 안 되죠. 조금 더 돈 더 주는 나라, 조금 더 더 인권적, 인권의 어떤 그 보장이 되는 나라로 다 가거든요. 이미 전 세계적으로 그 이주 노동자들을 두고 경쟁이 심화돼 있어요. 선진국들은.
인력 전쟁의 해법 찾기, 더 늦춰서는 안 되는 이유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최혜진입니다.
농사를 지을 수 없고 조업을 할 수 없는 상황이고 또 그 안에서 많은 이주 노동자들이 인권 침해에 시달리고 있는 상황인데 그 목소리가 그 어디에도 잘 전달되지 않고 있는 상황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런 부분 좀 잘 전달하는 게 우리의 역할이겠다 하는 마음으로 좀 진심을, 진심을 가지고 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는데 일단 상을 좀 받게 돼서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특히 이제 이번 아이템 가장 어려웠던 점이 그동안 이주노동의 문제는 인대 기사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사장님 나빠요라는 프레임이 많이 갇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잘 가닿지 않았었는데 이번 다큐만큼은 그렇게 하지 말자. 농민과 어민의 목소리에 귀를 좀 기울여 보자. 그래서 그런 취지에서 좀 많이 노력을 <laughs> 했었는데 네, 잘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이 문제는 이제 시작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앞으로 계속해서 잘 개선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감사드리고 제작진 또 가족들 감사드린 인사 전해주시면 고맙습니다.